삼쌍둥이. 우리는 보지도 못하고 듣기도 어려운 삼쌍둥이인데, 이제 자, 사주가 어, 신축생이에요. 신축생, 갑오월, 임오일, 경술생, 경술시예요. 자, 이 남자, 이, 이 원래 사주, 이 묻는 거는 남자예요. 남자고 삼쌍둥이에요. 이 사주를 그냥 와서 상담을 하면 보통 우리 뭘 중심으로 봅니까? 일주 중심으로 보죠. 일주 중심 보면 이 사주가 어떻게 나올까? 이죠. 일주 중심으로 본다. 그냥 자연으로 한번 가봅시다. 때는 언제? 오월달 밤에 임수는 어떻게 됐을까? 어? 살아있겠어요? 죽었겠어요? 자, 밑에 뭐 까고 앉았어요? 어, 이때는 수증기가 되어 있죠? 날라갔죠? 살았다, 죽었다. 죽었다. 이런 사주 보면 어떻게 사주 보러 오시죠? 이게 죽은 사주예요. 그죠? 이 사주는. 근데 이렇다고 해서 다 죽는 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이야기했어. 그럼 어떻게 힘들게 산다. 근데 마침 운이, 운이, 그죠? 수시락기는 해, 자, 축으로 가죠. 그럼 이게 살아나죠? 이게 살아나겠죠? 근데 내가 들어보니까 이 삼쌍둥이인데 큰아들은, 큰아들은 오후에 낳았대요. 낮에 낳았대요. 오후에. 좀 있다가 얘를 낳았대요. 그러니까 얘는 수시에 난 게 아니죠. 즉, 미시쯤에 낳겠죠. 그러니까 가시는 게 당연하죠. 그리고 마지막 이 사람은 밤에 낳았대요. <laughs> 그렇죠. 옛날이라서. 애가 큰, 엄마가 큰 아를 놓고 산모가 위험하니까 애를 팽개치고 뭐 이러다가 또 놓고 뭐 한 어쩌 어쩌 하다가 저녁에 또 놓고 이랬던가 봐. <laughs> 예, 옛날에는 어, 이 사람이 신축생이 육십이 다 돼가잖아요. 그럼 엄마가 몇 살에서 팔십이 넘잖아. 그때 의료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 그죠? 그렇게 봐라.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사주 왔을 때 이기를 기준으로 해서 보면은 이상하니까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사람 뭣도 모르고 뭐 항상 씹을다 보면 안 맞다 그래버려요. 안 맞다 이래버려요. 근데 내인데 이제 묻때 삼쌍둥이니까 어떻게 봅니까? 하고 물으니까 내가 그렇게 이야기하죠. 첫째는 살아있고, 그죠? 둘째는 갔었을 것이고, 세 번째는 잘 살고 있겠네. 딱 보고 그렇게 하죠.
첫째는 살아있는데 잘 사나 못 사나? 첫째가 갑이에요. 둘째가 임수고 셋째가 경술이에요. 이게 왜 이러냐고 묻겠죠. 밑을 잘 보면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다 합을 해가 있죠. 이렇게 봐라. 하나다. 이렇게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요. 그러면은 이 사람은 오하우에 앉아있으니까 별 볼일 없겠죠. 이 사람은 영 가실 거고 힘을 뭐 좀 하기 힘들죠. 자, 여기는 괜찮죠. 십이운수로 가도 괜찮다. 그래서 사는 건 어떻습니까? 하고 물어. 그래서 큰 사람은 큰 사람은 재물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죠. 재물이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죠. 자, 이 사람은 이, 이 이야기를 해야 돼요. 살, 살, 이 사람의 첫 번째 맏이 장남의 살림살이는 축술형에서 이야기한다. 축술형은 어떤 이야기? 축술형은 어떤 이야기? 내가 뭔가를 인오술 식신을 뭔가를 하려고 하니까 이 말이죠. 하려고 하니까 축술형을 맞죠. 형이 뭡니까? 잘 안 되더라. 이 사람 뭐 하면 된다 안 된다? 잘 안 된다. 이 사람은 사업, 뭐 사업하는 게 아니고 그냥 직장을 다녀야 되는 사람이에요. 직장을 다녀야 되는데 직장 다녀야죠. 자, 이 정관이고 직장을 다녀 안 다녀? 정관이니까 직장을 다녀야 되겠죠. 다니는데 이게 무슨 관계예요? 원진이니까 다닌다 안 다닌다? 다니기는 다니는데 짜증나니까 때려치워 버리고 어떤 걸 하려 한다? 이걸 하려 한다. 편재를 하려 한다. 그죠? 이제 직장을 다니면 좋은데 원진이라서 짜증나니까 어렵지만은 장사를 하려고 한다. 사업을 하려고 한다. 해봐라. 그렇죠? 시작하면은 얼마 안 가서 깨진다. 이렇게 나오죠. 삼쌍둥이는 읽을 때에 요거를 일주로 봐야 돼요. 첫 번째 자식은 이걸 일주로 보고, 두 번째는 이게 일주고, 세 번째는 이게 일주예요. 여기를 일주로 보면 안 됩니다.
어? 쌍둥이는 그 위치가 바로 일주예요. 위치가. 자, 이 사람이 의뢰자입니다. 엄마가 어디 있을까요? 밑에 깔고 있죠? 밑에 깔고 앉아있죠? 엄마가 밑에 깔고 앉아있죠? 그럼 엄마는 누가 봉양해야 된다? 이 사람이 맏이가 해야 돼요? 자기가 해야 돼요? 에, 이게 셋째가 엄마를 봉양해야 할 팔자예요. 이 사람은 잘 살아요? 못 살아요? 이렇게 묻잖아요. 이 사람 재물이 어디 있어요? 경금의 재물이 뭐예요? 목. 자, 경금의 재물은 목이죠. 이 사람의 재물은 목인데 목이 어디 있습니까? 목, 재예요. 목이 어디 있어요? 자, 이 사람의 재물은 여기 정화, 여기 정화, 여기 정화가 있어요. 돈이 있어요, 없어요? 어? 이거는 뭐예요? 앞으로 이게 뭐냐 이러거든. 이런 거는 건물. 몇 층? 사 층. 딱 찍어 이렇게. 이 사람 사 층 건물을 소유하고 있어요. 구 층 해도 됩니다. 구 층은 신금이 보통 구 층으로 많이 가요. 사 층 건물을 소유하고 있고, 그죠? 이 밑에 보니까 뭐가 있어요? 요런 것들이 있죠. 그죠? 나는 돈을 벌어서 뭘 한다? <laughs> 이게 뭐예요? <laughs> 돈을 벌어서, 이럴 때 이 생각이 있어요. 나는 돈을 벌어서 새로운 땅을 산다, 안 산다? 사죠. 사는데 저런 땅이 어떤 땅이에요? 어? 작은 땅. 저런 땅 어떤 땅? 좋은 땅, 나쁜 땅? 왜? 작으면 나쁜 거야? 보석은 작을수록 비싸. <laughs> 이 사람은 이런 땅을 가지고 있어요. 가는데 기토가 임탁이니까 그닥 좋은 건 아니죠. 예, 이렇게 좋은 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죠. 이런 땅을 꼭 소유해요. 이게 이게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 사람의 재물은 여기에 정하고 여기에 정하고 여기에 정화가 생기는 전부 다 마카 재물이죠. 이 재물인데 이렇게 하면 이 사람은 잘 살죠. 잘 사는 행복이 괜찮아지죠. 그런데 이 사람의 재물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이게 뭡니까?
상관 밑에 보면 뭐가 있어요? 기토가 이래 있죠. 자, 이 사람은 이 상관 밑에 있어요. 상관은 무슨 말이냐 이죠. 내가 정상 큰 사람은 이 재물을 취득하고 싶은데, 자, 이건 어때요? 편관이니까 이게 힘들죠? 그 이거는 뭡니까? 회사 다니는 월급이죠, 이거는. 이 사람은 이 재물을 취득하고 싶은데 상관을 하고 싶다. 상관이 뭡니까? 이죠. 중고, 상관은 중고예요. 자, 중고 같으면은 우리가 자, 상관, 중고, 중고에서 시작해 봅시다. 돈을 벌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중고 같으면은 내가 새로 만듭니까? 너무 거를 받아옵니까? 아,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중고니까 너무 하던 것을 인수받죠. 인수받는다. 중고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죠? 자, 너무 하던 것을 인수를 받어요. 받아가지고 내, 내 거를 이제 보자. 자, 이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봅니다. 여기서 보니까 이게 어때요? 편인이죠. 그죠? 편인. 자, 이 밑에는 자기가 비견이니까 지거 친구한테서 뭐 꼬있다든가 이렇게 하죠. 이게 만약에 친구예요. 친구 같으면 이거 내 사기친 거 꼬인 거죠. 너 말 듣고. 상관은 뭡니까? 말이죠. 너무 말 듣고 내가 인수를 했더니 어떻게? 잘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죠? 자, 여기서는 갑이 기토로 갔죠? 그러면 내가 상관 밑에 기토인데 갔다, 갔다 안 갔다? 응? 이게 기토 각기 합토하면 누구 거가 돼요? 얘 거가 되죠? 얘가 얘들 갔다. 갔다는 것은 뭐냐? 내가 사기를 상관 당했다 안 당했다? 당했다. 여기서는 보면은 이거를 봐서 상관에 내가 가는 거죠. 그러니까 상관이라는 건 사기잖아요. 사기를 당하는 확률이 있죠. 뭐 오화 밑에 뭐 있어요? 병, 기, 정이 있죠. 자, 이건 뭡니까? 내인데서 이거 보니까 식신이에요. 이거는 재고, 이거는 상관이에요. 힘이 어느 게 제일 셉니까? 어느 게 힘이 제일 세다? 요 세 개 중에 어느 게 힘이 제일 세다? 자, 정화가 힘이 제일 세죠? 상관이 힘이 제일 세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식신은 말로 하면 어떤 말? 고운말. 그죠? 이거는 진실된 언어. 진실된 언어에 내가 합을 하러 갑니다.
이때는 누구? 이때는 누구한테 합을 하러 간다? 얘랑 얘랑 같으니까 얘가 뭐로 바뀐다? 기토로 바뀌면 얘하고 얘하고 뭐라? 친구. 그죠? 그러면 뭐라 그래요? 내가 지인의 이야기의 진실성을 듣고 이걸 어떻게 다양하게 여러 가지, 그러니까 이게 속임수라는 거야. 속임수인데 진실하게 듣는 거예요, 자기는. 그게 속임수인 줄 모르고. 이 사람은 상관에 속아서 기토로 간다 이 말입니다. 그 뭡니까? 큰지는 않지만은 작은 돌이지만은 항상 당한다. 누구한테? 기토한테. 내가 이때는 뭐라 했다? 이때는 갑목이 아니고 갑토라 읽어라 했죠, 내가. 이때는 갑토라 읽어라 이랬어요, 내가요. 그래서 쌍둥이 사주는 이게 형이고 이게 두 번째고 이게 세 번째인데, 큰 형은 장남이죠. 장남이지만 이 사람한테 어머니가 옆에 있죠. 인수니까 엄마가 옆에 있는데 엄마가 어때요? 힘들죠? 아, 엄마가 괴롭겠네요. 엄마는 어떻게 해요? 살리려고 발버둥을 치지만은 뜨신 물을 먹으면 어떻게 해요? 갑목이. 그냥 자연으로 이야기하는 거야. 제일 쉽게 보는 거야. 자, 오월달입니다. 오월달에 갑목이 태어났죠? 근데 갑목이 엄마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이 엄마가 어떤 살리복귀라고 하는데 나무가 뜨뜻한 물을 마십니다. 어떨까요? 속이 느글느글해지겠죠? 잘 살아 못 살아? 엄마의, 이때는 뭐라 그래? 엄마의 뜻에 큰아들이 부응을 못하네. 그죠? 그러면은 이, 이, 이 갑목은 뭘 먹고 살아야 됩니까? 자, 이 갑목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걸 먹고 살아야죠. 병신합수, 병신합수 했고 이거를 먹고 살아야 된다. 그럼 이건 뭡니까? 갑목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정관에 가서 일을 해야 되죠. 정관에 가서 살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정관이 뭐예요? 일반 직장 직업인으로 살아가야 되지 사업하면은 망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뭐야, 보아봐, 뭐 그게. 그때는 큰아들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직장 다 다니고 다니는데 병화가 이게 합했으니까 이거는 뭡니까? 내한테서는 식신이죠. 식신. 그죠? 식신은 뭡니까? 이렇게죠. 내가 다양한 상관, 다양한 기술을 익히 가지고 그 기술로 갖고 당신은 회사 생활 해라. 비록 짜증은 하지만은 짜증난다고 죽을 수는 없잖아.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야. 그 둘째는 어떻게 됐겠습니까? 이러잖아요. 자, 이 둘째입니다. 둘째의 어머니는 어디에 있습니까? 둘째의 어머니는 옆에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까? 어느 게 어머니예요? 바로 옆에 어머니예요. 그 어머니 <laughs> 합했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엄마 구실 한다 못한다? 못하죠. 이 엄마 구실 못해죠. 그러니까 엄마가 어디 있어요? 여기 갔어요. 이걸 찾아요. 이게 엄마예요. 그죠? 너무 멀리 있죠? 자, 엄마 도와주세요. 도와줘요? 안 도와줘요? 자, 이 사람은 둘째는 어머니의 복이, 복이, 그러니까 이때 인생은 둘째는 주변의 도움을 전혀 받는다, 못 받는다? 받기 어렵네요. 이럽니다. 이거는. 그래서 둘째가 가장 힘든다. 살아에서도 힘들고 살아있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그죠? 왜? 뜨거운 열기 속에서 살아있기도 힘들지만은 너무 멀리서도 지원도 못한다. 해주고 싶어도, 어머니가 해주고 싶어도 뭐 때문에 못한다? 원하지 않으니까 갈 길이 너무 멀다. 내도 죽겠다. <laughs> 이 말입니다. 니는 니대로 있어라. 나는 내부터 하자. 이거. 자, 셋째가 여기 있죠? 셋째의 어머니는 어디 있습니까? 셋째의 어머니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자, 셋째의 어머니는 여기 있어요. 자, 밑에 어머니를 그리워하고 있죠? 자, 실제 어머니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급제에 있어요. 이런 양반들은 우리가 이런 양반을 보고 뭐라 그래요? 팔아줘라 이럽니다. 이런 양반 보고 팔아줘라 그래요. 알겠죠? 엄마를 팔아줘라. 그럼 어떻게 될까? 그래야 무탈하게 살고 잘 살 수 있다 이러죠. 그래서 셋째는 어머니가 여기 있고, 셋째의 셋째는 재물이 이게 다 아까 재물이니까 이게 다 재물인데 이 재물들이 좋죠. 그럼 이 셋째는 재물이 어디서 나옵니까? 전부 관에서 나오죠. 어? 직장 다닌다. 직장인이죠. 관에서 나오니까. 자, 그러면은 셋째의 처는 어디 있을까요? 이 사람의 처는 똑같은 재성인데 돈을 버는 재성하고 처를 보는 재성하고 다르다. 돈하고 재성하고 여자하고 차, 사람하고 차이가 뭐예요? 돈은 내 맘대로 할 수 있고 사람은 내 맘대로 못해요. 여기가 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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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다 목이에요. 얼굴 보면 다 목이죠. 합했으니까. 이게 일 번, 이게 이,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어느 게 첩니까?
왜?
정인합목 을로 돼가 을경합으로 합해진.
이 번이? 어느 게, 이게 일로 가는 거야? 이게 일로 가는 거야? 이게 일로 가는 거야? <laughs> 이게 올라가는 거야. 처궁지 처자리니까. 여기가 배우자 자리잖아. 이 사람의 배우자는 여기고, 이 사람 밑에 정화가 올라가서 을로 바뀐다.
아,
이래 보면 돼요.
아, 지금 셋째니까 본인 밑에가.
예, 항상 배우자는 내 밑에서 찾아요. 그죠? 어머니는 어머니 자리를 찾아야 되고, 아비는 아비 자리를 찾아야 되고, 그래요. 항상 그렇게 찾아야 돼요. 찾는 게 그렇게 쉬운 건 아니지만은, 자, 이 사람의 처가, 이 사람도 남자잖아요. 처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요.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해요? 나가 떨어졌죠? 왜요? 이렇게 형을 맞았으니까. 그 다음 누가 들어요? 밑에 있는 이게 들어요. 이 합을 했으니까 이게 들어오죠. 자, 이게 이렇게 들어와갖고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해요? 일로 순종해야 돼요? 반항을 해야 돼요? 어? 순종해야죠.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해요? 여자 말 들어야 돼요? 안 들어야 돼요? 여자 말 들어야 돼. 그죠? 근데 이 여자가 여기 있잖아. 까탈스럽잖아. <laughs> 응? 이 사람은 여자가 어디 있어? 정임이 합을 해갖고 목이 됐잖아. 이게 목이 됐잖아요. 이게 이제, 이게 이제 여기서 뭐 합해서 목이니까 이게 을목이 된다 했죠, 내가. 경금이기 때문에. 그러면 얘가, 내들 이게 뭡니까? 식신이잖아요. 여자 어때요? 식신 여자가 어때요? 좋죠? 순하죠? 애기겠죠? 모르, 모르지만 애기겠든. <laughs> 어쨌든 동안이다 그래요, 이렇게. 아, 이 사람 처가 식신이 동안이네. 그죠? 그리고 밑에서 합을 하고 있죠? 절대 깨질 수가 있나 없나? 없죠? 합해서 뭐가 됐어요? 화가 됐죠? 화가 되니까 내가 지식권을 가지고 누가 가지고 있어요? 화가 이겨, 금이 이겨? 화가 이겨, 여자가 큰 소리 치고 살겠네. <laughs> 사주 복잡한 게 아니잖아. 원국 자체가. 그죠? 이때는 복잡하셨는데. 그런데 여기 금은 이거 배속시킨다 했죠? 여자를 내가 배속시킨다 했죠? 그런데 이 여자가 이렇게 해서 밑에 와가시니까 뭡니까? 권한을, 금의 권한을 너한테 준다. 이 말하고 똑같습니다. 왜? 나는 이것 때문에 못 견디니까. <laughs> 네가 시키는 대로 주권은 내가, 내가 가 있지만은 실제로 네가 시키는 대로 내가 하겠다. 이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왜? 화가 무서워서 그래요. 이모가 무서웠어. 이렇게 봐라.
이쌍둥이나 뭐 이렇게 다 모은데 이게 일란성 삼쌍둥이란가 봐요. 일란성 삼쌍둥이 같아요. 이게 보기 힘든 거예요. 사쌍둥이도 있는데 삼쌍둥이 구별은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구나. 뭐 육합이 어쩌고 뒤집고 합하고 형하고 하지 말고 그냥 봐라. 원국에 보면 다 있다. 그리고 이게 형의 일주고 둘째 일주고 셋째 일주다. 그죠? 이러고 보면 돼요. 꼭 여기 와야만 일주가 되는 거 아닙니다. 참고로 이 집의 형제가 오형제래요. 어째서 오형제입니까?
쌍둥이
형제 어디 있습니까? 찾아보세요. 형제가 오형제래요. 형제가 오형제래요. 어디 있습니까?
오.
원래는 몇 형제예요? 형제 돼서 보합니다. 육 형제예요. 형제 찾아보세요.
일주에서
수가 형제예요. 어디 있습니까? 수가 형제예요. 이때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수가 형제예요. 일주가 형제예요. 이때는. 형제 어디 있습니까?
정신없어.
자, 병, 신, 합수. 또
정신없어.
병신, 합수. 또
네.
합수,
계시.
합수. 그 몇 명 나와요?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네, 다섯,
다섯 명. 여기는 가신 분.
개수는요?
내 갔당 하나.
아,
가신 분.
그래서
축토는 간 거예요. 축토 밑에 계수는 간 거예요.
왜 일주를
형제는 일, 일주에서 보고, 삼쌍둥이 형제는 일주에서 보는데, 나눌 때는 각각 따라서 나눠보면 돼요. 이거 막 헷갈리죠? 형제는 여기서 보고, 일주는 여기서 보고. 왜? 모든 기준은 일주, 일주 기준이에요. 이 형제 입주에서 일주에서 기준하면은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봅니다. 신금이 하나 있죠? 여기 신금이 하나 있죠? 여기 하나 있어요. 그 하나, 둘, 셋, 너희밖에 없어요.
그죠? 그럼 이 사람 인연 나는 사람은 너희밖에 없네 이러죠. 그럼 하나 형제는 외면하고 산다는 이야기더라. 아무나 남처럼 산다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게 여기서 봅니다. 목은 여기 전부 다 목이 다 깔려 있으니까. 그죠? 자, 한번 봅시다. 여기서 목 보죠. 목이 뭐고? 정이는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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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안 나와요. 목이. 너희 빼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오 형제인데 여기 이거 개수는 원래 죽었으니까 여기서 하나가 없어졌을 거일 수도 있었다 이 말이죠. 아니면 남처럼 살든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형제는 항상 이어서 수가 형제다 이렇게 보고 생각합니다. 수가 형제다. 어? 그래서 병화가 두 개가 떠가 있으니까 병신합수, 병신합수 둘이가 나왔고, 여기 신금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둘이가 나왔고, 그죠? 이게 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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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둘이가 나와서 총 여섯 명인데 여기 개수는 하나 떨어졌다 이렇게 보면 돼요.